오늘 이 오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하고 이제 처음 광야로 내몰렸던 가데스라는 곳에 이제 이들이 왔습니다. 광야에 거의 사십 년을 다 거의 돌고 가데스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곳에서 에돔 땅을 지나기 위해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냈지만 거절 당하였다 그랬죠. 그래서 에돔을 이제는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어, 여기 위에가 이스라엘이면 에돔 땅이 이스라엘 밑에 있습니다. 예, 이스라엘 이 손바닥 정도면 에돔은 이 손바닥보다 훨씬 더 큰 땅입니다. 이 땅을 이렇게 가로질러 가고 싶었는데, 왜냐하면 거기가 요단강 동쪽으로 이렇게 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가로질러야 되는데 에돔 왕이 안 돼! 그러니까 이 큰 땅을 뺑 밑으로 돌아서 가게 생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제 그렇게 돌아가게 되었고, 이제 가데스를 떠나서 호르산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호르산에서 하나님께서 아론의 옷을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승계하였지요. 영적 승계라고 말씀드렸어요. 옷은 그 사람의 인생 전부를 말하는 거라고 했죠. 그 사람이 무엇을 했는지 알 수 있는 게 옷이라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의 옷을 잘 물려줘야 됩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신앙의 옷을 잘 물려주시길 바랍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믿음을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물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아, 아론이 그 아들 엘르아살에게 자신의 이 대제사장의 옷을 물려주고 이제 호르산에서 죽었습니다. 아론은 모세와 함께 이 므리바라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었죠. 기억나십니까? 바위를 향하여 명하라 그랬는데 모세가 바위를 두 번이나 지팡이로 팡팡 쳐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은 거라 그랬습니다. 그걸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을 거다. 너희들 못 들어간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며 사는지 그렇지 못하는지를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낸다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바위를 향하여 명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 백성들의 불만과 원성에 와 화가 치밀어서 바위를 지팡이로 내리친 거예요. 순종하지 못했잖아요. 믿음은 순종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잘 믿어왔다면 여러분 인생 마지막까지 잘 믿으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인생의 중간에도 마찬가지지만 마지막도 잘 믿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광야 같은 인생을 사는 것은 참 힘듭니다. 하지만 믿음만은, 순종만은 끝까지 지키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선악과를 따먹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순종하지 않으니까 쫓겨났습니다. 순종하지 않으니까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나의 신앙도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면 우리는 생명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인생의 마지막까지 우리는 그래서 잘 믿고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십시다. 마지막까지 잘 믿고 순종하며 삽시다. 할렐루야. 우리는 마지막까지 잘 믿고 순종하며 살아야 되는 겁니다. 끝까지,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 땅을 가로질러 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으로 갔죠. 가데스에서 조금 떨어진 곳이 호르산입니다. 산 이름이 호르산이에요. 이 가데스 바로 위가 가나안 땅이에요. 가데스 남쪽, 가나안 남쪽이 가데스 바네아이고 이스라엘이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할 위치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가데스라는 곳에서 뺑 에돔 땅을 뺑 돌아 올라와서 요단강 동쪽에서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에돔 땅을 가로질러, 가로질러서 바로 왕의 대로라는 땅이 있습니다. 왕들이 다녔던 땅이에요. 이걸 왕의 대로라고 불러요. 이 왕의 대로를 타고 쭉 북쪽으로 가는 거예요. 사해바다 동쪽에서 어, 쭉 이제 북쪽으로 올라가야 하는 거예요. 근데 호르산에서 아론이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옷을 물려주고 아론을 위해 삼십 일간 이스라엘이 애곡을 하였을 그때입니다. 호르산 위쪽이 네게부 지역, 네게부라는 곳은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어, 가데스나 호르산에서 아주 가나안은 가까운 곳이에요. 바로 그 위에가 가나안이에요. 그곳이 오늘 성경에 우리 아랏 왕이 나오잖아요. 아랏 지역이에요. 지역 이름이 아랏이에요. 그곳 왕이 이스라엘이 사십 년 전에 정탐했던 길로 온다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이 사십 년에, 사십 년 전에 사십 일을 가나안 땅을 정탐했잖아요. 가데스 바네아 땅에서. 그러니까 이 왕이 아는 거예요. 어? 그때 사십 년 전에 야, 사십 일 동안 우리나라를 몰래 정탐했던 그들이 또 왔어? 그러니까 이 소식을 듣고 뭐 이 왕이 먼저 이스라엘 사람 몇 사람을 가서 잡아왔어요.
포로로 잡은 거겠죠. 자기들 땅으로 지나가지 말라는 경고의 의미예요. 자, 우리 포로로 잡았으니까 너희들 지나가지 마. 지나가면 다 죽여버릴 거야. 뭐 이러면서 이스라엘 사람 몇 명을 잡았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스라엘은 그 아랏이라는 지역을 통과해서 가나안으로 갈 계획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리로 가라고 안 했습니다. 하나님은 에돔 땅을 못 지나가니까 에돔 땅 밑을 뺑 돌아서 왕의 대로를 타고 올라가서 모압 땅을 지나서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끔 하나님이 그렇게 계획을 세우신 겁니다. 이스라엘로 하여금 그렇게 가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랏 왕은 이스라엘이 자기들 나라 근처에 왔다는 얘기를 듣고 지레 겁을 먹은 거예요. 그래서 뭘 했느냐? 선제 공격을 한 거예요. 오지 마! 이러면서 선제 공격을 한 거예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 중에 몇몇이 잡혔잖아요. 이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하나님께 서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이 절 말씀에 주께서 만일 이 백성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리이다. 하나님, 저 성읍을 우리 손에 주십시오. 아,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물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어떻게 살았었냐면 자기 마음대로 했어요. 불평 불만이 많았어요. 그런데 어떤 일인지 이번에는 하나님께 물어봤어요. 어찌해야 할지 물어봤어요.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거의 대부분의 삶을 내 멋대로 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무엇을, 무엇을 결정하고 무슨 선택을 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는 게 훨씬 많습니까? 기도 안 하고 그냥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까? 아마 대부분 그러실걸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잖아요. 작은 것 하나라도 선택하거나 결정을 할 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잖아요. 뭐 심지어는 작게는 아주 에, 여러분 운전하는 분들이 많은데 운전하기 전에, 운전대 잡기 전에 뭘 해야 돼요? 기도해야지. 한 잠깐이라도 하나님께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근데 대부분 기도보다는 그냥 시동 켜고 갈 곳 딱 정해놓고 쭉 갈 때가 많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대, 거의 대부분 우리는 하나님께 물어보기보다는 내가 결정해서 하는 경우들이 훨씬 더 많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떤 때는 하나님께 진지하게 묻곤 하죠. 항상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도 그렇게 물어보는 게 어딥니까? 한두 번씩 하나님께 묻다 보면 하나님께 물어보는 횟수가 점점 늘어나겠죠? 하나님께 물어봤더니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그랬어요. 삼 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의 성읍을 다 멸하니라. 어? 하나님께 물어봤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거예요.
그러면 이쯤에서 여러분, 내가 기도하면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이 없는지 궁금하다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에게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를 원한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응답이 있기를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원한다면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왜 나에게는 이러한 응답을 안 주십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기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도의 대부분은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은 내 나의 요구를 하나님께 말할 때가 많지요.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뭐 이거 필요합니다. 저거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어떤지 하나님의 뜻이 어떤지 물어보지 않아요. 그저 나의 뜻이 이러하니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대부분일 거예요. 저도 별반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의 기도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물어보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게 필요한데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근데 우리는 하나님 이거 주십시오. 아니, 하나님 뜻 물어보지도 않고 하나님 줄 생각도 없는데 주십시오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지 말고 하나님 이거를 하나님이 원하시면 주십시오. 하나님 뜻이 어떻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냥 묻기만 해도 하나님은 아마 대견하다고 하실걸요. 야, 기도가 <laughs> 바뀌었구나, 대견하다. 아마 그렇게 하나님이 여기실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그동안 늘 우리는 내 생각을 하나님께 어필했어요. 이렇게 해주십시오. 저렇게 해주십시오. 기도는 내 생각을 하나님께 어필하는 거 아니에요. 기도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묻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묻기만 해도 하나님께서는 방법을 말씀해 주시고 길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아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물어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목소리를 들었다고 그랬잖아요. 이스라엘은 선제 공격한 이 아랏을 점령하고 그곳을 호르마다, 호르마라고 불렀어요. 호르마. 호르마가 무슨 뜻이냐면 완전히 멸함이란 뜻이에요. 근데 그걸 완전히 멸하였다 해서 호르마라고 그것의 지명을, 이름을 정했습니다. 자, 호르마는 가나안 사람들이 사는 곳이라고 그랬죠. 알았죠? 가나안 사람들이 사는 곳이에요. 자, 그걸 정, 그 가나안 사람들이 사는 그 지역을 그들이 공격해서 이겼어요. 점령했어요. 완전히 멸했어요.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그 상태로 북진하면, 조금만 더 올라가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죠. 아, 그 한 가문을 딱 무너뜨렸잖아요. 올라갈 수 있어요. 아랏을 물리쳤으니까 호르마라고 이름을 붙일 정도니까 다 멸하였으니까 그 기세가 등등할 거 아닙니까? 이야! 이제 조금만 더 돌파하면 되겠구나. 그런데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르산을 출발하여 향하는 곳이 북쪽 가나안 쪽이 아니에요.
전쟁에서 이겼단 말이에요. 근데 그 북쪽 가나안으로 안 가요. 정반대 남쪽 홍해 길로 가고 있어요. 홍해로 가는 그 길이 정반대 길이 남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이 길은 누가 데리고 가는 길이에요? 모세예요? 모세가 그들을 데려가는 겁니까? 아니에요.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전히 하나님이세요. 그들을 인도해 가세요. 여전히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해 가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가야 할 이 진행 방향을 가르쳐 주시고 이끌고 가고 계시는 거예요. 야, 너 그 전쟁에서 이겼으니까 그만 이제 내려가 하고 데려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름 기둥, 불 기둥이 그 밑으로 이동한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들은 그리로 가야 되는 거예요. 에돔 땅을 우회해서 밑으로 이렇게 돌아서 남쪽의 홍해길로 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라고 정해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백성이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이 가라는 대로 가야죠. 뭐 여러분들의 생각도 싫습니까? 그냥 그대로 북진해서 가나안 땅에 가면 좋겠습니까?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내려가라 그랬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려가야 됩니다. 당연히 내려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를 보세요. 사 절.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에돔 땅을 우회해야 돼. 이제 이 길로 말미암아 백성들의 마음이 상해버렸어요. 아, 이 가나안 아랏 땅 족속을 다 이겼는데 조금만 올라가면 가나안인데, 와, 미치겠네. 하나님 왜 저러지? 이야, 진짜 이런 마음 가졌다는 거예요. 상한 마음이에요. 불평불만이 막 가득한 거예요, 지금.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굳이 돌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맨날 며칠을 왜 또 돌아야 되냐는 거예요. 방금 전 저, 전쟁에서 승리했잖아요. 곧 가나안 중심부까지 막 진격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세가 등등해요. 그리고 그러고 싶은 마음이 가득해요. 그들 마음속에. 자기들 생각대로 자기들 마음대로 하고 싶었어요. 곧바로 북쪽으로 향, 어, 행진해서 쉽게 가나안으로 들어갈 거라고 그들은 생각했어요. 그에 비해 남쪽을 돌아서 에돔 땅을 우회해서 쭉 모압 땅까지 올라가서 이 여리고 이 강을 또 건너고, 이 길은 너무너무 힘들어요. 어려워. 그 길이 힘들어 보이는 그런 길이에요. 그런데 어려운 길이라고 생각한 그 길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며 가라는 길이에요. 자기들의 생각과 달라서 하나님께 불평을 했어요. 마음이 상했어요. 자기 마음대로 못해서 자기 뜻대로 하지 못해서 마음이 상한 거예요.
이렇게 마음이 상한 것은 전쟁에서 승리의 맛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승리해 봤잖아요. 야, 그럼 좀 더 올라가서 또 싸우면 이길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음이 생긴 거예요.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 받은 뒤에 늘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은혜를 받으면 받은 은혜에 더 겸손해야 합니다. 그런데 은혜를 받고 나면 어떤, 어떨 때는 겸손하지 못하고 교만할 때가 있어요. 은혜 받고 나서 더 순종하고 겸손해야 되는데 나는 은혜를 받았어 그러면서 은혜 받지 못한 사람들 앞에 우쭐대고 그들을 무시하기도 해요. 은혜 받은 것이 큰 자랑거리로 여기면서 은혜 받은 자기가 제일이라고 착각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여러분, 은혜 받고 체험하면 그것이 자기의 큰 무기라고 여겨요. 그래서 순종보다는 지적하는 일이 늘어나기 시작해요. 내가 은혜 받아보니 이렇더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 하면서 지적하는 일이 훨씬 많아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은혜 받은 뒤에 더 조심해야 됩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마음에 들지 않는 길로 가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또 불평을 해요. 오 절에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땅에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아, 또 불평해요. 또 죽겠다는 거예요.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 죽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다 잊어버렸어요. 은혜를 입어놓고는 그 은혜를 잊었어요. 전쟁을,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누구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승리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자, 이쯤 했으면 됐으니까 다시 내가 정한 길로 가 라고 하시니까 그 은혜를 다 잊어먹고는 다시 불평을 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새벽마다 뭘 줬어요? 만나 주셨잖아요. 만나를 새벽마다 주셨잖아요. 먹을 것을 날마다 주셨잖아요. 그것을 먹, 그것을 먹을 때 처음에는 그들이 뭐라고 표현했냐면 꿀송이처럼 달더라, 그렇게 표현했어요. 그런데 지금 사십 년이 지난 지금은 뭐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그랬어요. 이들의 마음이 싫어한다 했어요. 마음이 상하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식도 그 모든 것도 그 마음으로 하찮게 여겼어요. 만나를 마음이 상한 그 새벽에도 거두어서 그들은 먹었어요. 그렇잖아요. 먹어야 되니까 먹을 것이 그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상한 그 새벽에도 나가서 만나를 주워다가 빻아서 음식을 해서 먹었어요. 그런데 마음이, 그 마음은 그것이 하찮은 거라고 그렇게 여기고 있는 거예요.
매일 은혜를 받으면서 매일 만나를 거두어 먹으면서 그것을 하찮다고 여긴다면 그 신앙은 정말 불쌍한 신앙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불순종하니까, 불평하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하찮다라고 그렇게 여기더라는 거예요. 이들은 물이 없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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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불과 얼마 전에 가데스에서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해서 백성들을, 가축들을 하나님께서 마시게 했잖아요. 그런데 물이 없어서 죽게 되었다고 불평하고 있습니다. 물이 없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셨잖아요. 그런데 물이 없다고 불평하는 거예요. 은혜를 입어놓고는 하나님을 원망해요. 여러분, 은혜를 입은 뒤에 그때 오는 불평을 늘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은혜를 입었다면 받은 은혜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은혜를 입었다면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묵묵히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렇게 불평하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보내서 백성들을 다 물게 했습니다. 불뱀에 물린 자들은 죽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불뱀에 물려 죽었습니다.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한 결과는 죽게 되었습니다. 민수기를 통해서 깨달아야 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하고 불명하, 불, 불평하고 원망하면 그 결과는 하나님이 내리는 징벌밖에 없다는 거예요. 징계밖에 없다는 거예요. 전염병으로, 지진으로, 불뱀에 물려서 그들은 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제서야 아이고야 하고 다시 정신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 백성들이. 칠 절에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여 싸우니, 이 원망했다라는 거예요. 깨달은 거예요. 원망하고 불평한 것이 죄라는 것을 불뱀으로 인해 죽게 되었을 때 깨달았어요. 우리는 늘 미련하고 어리석지요. 받은 은혜를 잘 지켜야 되는데 은혜 후에 꼭 시험거리에 넘어져서 하나님께 죄를 범하고 맙니다. 이때 백성, 모세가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보세요, 여러분. 불평하는 백성, 그로 인해 징계받은 백성. 그런데 그 백성을 위해 기도하는 모세. 이런 형태가 민수기에 참 많이 나오잖아요. 결국은 기도가 나도 모두도 살리는 길입니다.
아멘.
기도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불평 불만이 아니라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라. 그리고 불뱀에게 물린 자들은 그 장대에 달린 그걸 보며 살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이렇게 매달았습니다. 뱀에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보니까 다 살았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놋뱀을 보면, 그 장대에 달린 놋, 놋으로 된 뱀을 보면 불뱀에 물려서 죽게 된 자들이 낫는다 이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인간적으로 말씀드리면 이해, 인간적으로 이해가 되십니까? 뭐 놋뱀을 쳐다본다고 해서 뱀에 물, 물렸는데 살고 낫는다? 어떻게 보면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질 않아요. 하지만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놋뱀을 보면 산다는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살더라.
아멘.
순종하였더니 살더라.
아멘.
놋뱀으로 인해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보면, 보면 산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보았더니 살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백성들은 원망하고 불순종한 것이 죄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죄로 인해 죽게 된 그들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놋뱀을 쳐다봄으로써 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놋뱀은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을 상징해요. 우리는 모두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나의 죄를 다 용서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겁니다. 그 십자가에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 그 주님을 믿는 자는 모두가 죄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아멘.
죄 사함을 받으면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 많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미련하고 어리석은 우리가 우리는 늘 불평하고 원망하고 죽게 되었을 때 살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준비해 주셨는데 그 길, 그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불평과 원망으로 살면 죽습니다. 그것은 불신앙이고 믿음이 없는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을 바라보며 그렇게 살면 우리의 삶은 살아납니다.
아멘.
주님을 바라보는 것은 순종이고 믿음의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을 항상 바라보며 살아야 됩니다.
아멘.
이 길이 생명의 길임을 믿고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